안녕하세요. 천안시농업기술센터 스마트농업과 도시농업팀장 윤재리입니다. 어, 반려식물 케어데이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이 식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식물을 자, 잘 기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는 그런 교육으로 구성이 됐고요. 지금 올해는 그 전체 사 개 그 행정복지센터하고 같이 해서 수업을 진행합니다.
공부방에는 어떤 식물이 좋고 또 거실에는 어떤 식물이 좋고 부엌에는 어떤 식물이 좋고.
안녕하세요. 저는 도시농업연구회 회장을 맡은 이오순입니다. 이번 행사는 반려식물을 키움으로써 노인들이 우울감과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고 합니다. 원성 일동 주민과 함께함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